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땅은 형체가 없었고 어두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계셨어요. 첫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 빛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나누셨어요. 빛을 낮이라 부르고 어둠은 밤이라고 불렀어요. 둘째 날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물 가운데 공간이 생겨 물과 물을 나누라.
하나님은 그 공간을 하늘이라 부르셨어요. 셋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마른 땅이 나타나라.
하나님은 그 마른 곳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어요. 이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어서 말씀하시길,
땅 위의 모든 종류의 식물과 나무들아 자라나라.
이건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넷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하늘 공간에 빛들이 생겨 낮과 밤을 나눠라.
하나님은 낮에 태양, 밤에 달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또한 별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하늘에 두셔서 땅을 비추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 지으신 것을 보고 좋아하셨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가 가득하라. 새들은 땅 위 하늘에서 날아다니라.
그 지으신 것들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라.
하나님은 들짐승, 가축을 비롯해 땅의 모든 생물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그 지으신 것을 보고 좋아하셨어요. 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자 사람이 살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남자에게는 돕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하나님은 남자를 깊은 잠에 빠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가 잠들었을 때 그의 갈비뼈 중 하나로 여자를 만드셨어요.
안녕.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고 할 일을 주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 땅 위의 모든 동물들을 잘 다스렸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모든 것을 바라보시며 좋아하셨어요.
일곱째 날, 하나님은 모든 일을 마치시고 쉬셨어요. 하나님은 그 일곱째 날을 축복하시며 거룩하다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은 아담이에요. 안녕. 그리고 이 사람은 하와예요.
안녕.
두 사람은 최초의 사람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낙원, 에덴 동산에서 살았어요. 아담과 하와는 동물들을 돌보고 나무에서 열리는 열매들을 먹으면서 살았어요. 딱 하나만 빼고 말이에요. 이 나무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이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에는 많은 동물들이 있었지만 그중 뱀은 하나님이 만든 모든 동물 중 가장 교활했어요. 흠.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말했어요. 하와야, 하나님이 정말 너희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을 먹지 말라고 하셨니?
하하, 아니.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다 먹을 수 있어. 하지만 이 중앙에 있는 열매만 빼고 말이야. 하나님이 이 과일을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 하셨어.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될 거라고 하셨지.
말도 안 돼. 너흰 죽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될까봐 먹지 말라고 하신 거야.
어, 그래?
듣고 보니 선악과는 참으로 먹음직스럽고 아름다워 정말 지혜를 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결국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었고 아담에게도 나눠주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자 그 순간 눈이 밝아졌어요. 안 돼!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이 옷을 입지 않은 것을 깨닫고 몹시 당황했어요. 그들은 서둘러 몸을 가렸어요. 그날 저녁, 날이 서늘할 때 아담과 하와는 동산에 걸어다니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어요. 숨어! 아담과 하와는 나무들 사이에 숨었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불렀어요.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담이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동산을 걷는 소리를 들었어요. 하지만 저는 벗은 몸이라 두려워서 숨었어요.
내가 벗은 몸이라고 누가 알려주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한 과일을 내가 먹었구나.
아담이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하와가 그 과일을 줘서 제가 먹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와에게 물었어요.
어찌하여 그랬느냐?
뱀이 저를 속였어요. 음, 그래서 먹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때부터 뱀이 배를 땅에 대고 기어오르게 벌을 내렸어요. 하와에게는
너는 살아가며 큰 고통을 겪게 될 거야.
음,
하나님은 아담이 하와의 말은 듣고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지 않아서 벌을 내렸어요.
이제 너의 삶은 아주 힘들 거야. 너는 앞으로 음식을 먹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 해. 또 너는 흙으로 만들었으니 흙으로 돌아가야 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 가죽옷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죄로 인해 더 이상 에덴 동산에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결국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고 동산 문을 닫으셨어요.